구독은 지금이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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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지컬 로그라이크 게임 던그리드. 이게 한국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런 로그라이크 형식의 투디 게임을 더럽게 못하기 때문에 우리 위대하신 가청자분들께서는 네, 이를 너무 악물지 말고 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시작! 자, 데이트 슬롯 일. 여느 때와 다름없던 평화로운 마을. 야, 비지엠 오지는데? 야! 야, 비지엠 오죠? 마을에 나타난 의문의 던전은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이런 간결한 스토리. 좋아. 야, 블랙홀 생겼죠? 저게 바로 중력작용이란 거거든. 아. 제가 여러분들을 집어삼킨 것처럼 음, 아주 훌륭한 남자가 되었군. 아, 그로부터 이 주 후. 이거 한국 게임이래. 이동 에이디. 야! 어, 왼쪽으로 이렇게 공격하네. 어. 이동했어. 어, 뭐야. 어, 들어왔다. 뭐야. 어! 뭐야, 튜토리얼 없어? 바로 시작이야? 일 층 지하 감옥. 멀리서 들려오는, 아니 이 소리는 폐허가 된 마을을 조사하기 위해 왕국의 폐허가 폐허가 던전으로 들어오는 소리라고? 뭔가 이쪽으로 와주게! 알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돼? 점프. 아, 이거, 이게 튜토리얼이네. 점프. 점프. 야, long jump? Long jump가 있어? 롱 점프. 안 되는데? 어, 잠깐만. 롱 점프. 야, 얘들아, 큰일 났다. 어! 어. 아, 아, 어, 야, 야, 얘들아, 큰일 났다. 잠깐만, 기다려봐. 롱 점프! 야, 이거 좀 맵겠는데? 이거 S 스페이스바. 아, 이러면 내려가는구만. 오케이. 이거 좀 맵겠다. 어, 아, 튜토리얼 끝이냐고. 대시. 우클릭하면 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우클릭하면은 대시가 되네요. 아, 오케이. 아, 위로도 갈 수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쉽네. 마리오 레알 못할 때 나도 이런. 어, 야. 달자! 달자! 저저 더러운 샌즈무리들. 뺑뺑. 오케이. 아, 뭐야, 쉽네. Inventory V. Inventory가 V고 F를 누르면 이렇게 칼이 나오고요. 자, V를 눌러서 그레이트 소드. 일 번, 이 번 무기가 있네. 이 번이 더 세니까 이 번을 들고, 아, 이 번을 들고. 야, 이거 에임 게임이네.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야 되네. 어. 지도 보기, 탭. 아, 이런 식으로 들면서 가는 거네요. 어, 야! 오케이! 공격 속도가 있구만. 야, 그냥 이거 대시도 데미지 있는 것 같은데? 아, 대시도 데미지 있네요. 아, 뭐야. 에이, 쉽네. 아하, 너무 쉽네. 아, 이거, 이거 유치원생도 깨겠는데? 캐릭터 능력치 보기. 아, 뭐, 무기, 공격력, 방어력, 뭐, 등등 있구요. 예. 가까이서 들리는 목소리 도와주게. 아, 쌩! 쌩! 오케이. 개꿀. 추가, 이씨. 아, 엔피씨구나. 미안하다. 율포드 구해줘서 고맙쇼. 폐허가 된 마을을 이제 왕국에서 파견된 뭔가요? 그 발언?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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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과연 그럴까? 아, 쉬워 보인데? 어. 쉬워 보이는데? 후회한다고? 탐험 성공!
벌써 깼잖아. 어. 벌써 깼네. 자, 우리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그러면 다음 편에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흐, 우선 한숨 돌렸구만. 어? 흠, 자네 어떻게 마을로 돌아왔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이구만. 내가 차고 있는 이 목걸이를 마을의 제단과 연결시킬 수 있지. 특수한 주문을 외우면 신전으로 돌아올 수 있다네. 그나저나 마을의 폐허가 되었구만. 이를 어쩌면 좋을지. 비지엠 너무 상콤한데? 이복의 뭔가요? 자네에게 부탁이 있네. 어, 비지엠 너무 좋다. 나 말고도 던전에 빨려 들어간 사람이 많다네. 그 사람들을 다 찾을 수 있겠는가? 여러 개 된다면 나는 마을을 재건할 준비를 하도록 하겠네. 해줄 수 있겠는가? 도와준다. 역시 모험가 의협심이 넘치는 거야. 무척 고맙네. 당연하지. 아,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하네. 이 목걸이는 자네에게 주겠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러다 훅 가요. 아, 이거 어려워? 그나저나 이상한 던전이 자네 무기를 가져간 것 같네. 그에게 방도가 있네. 우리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제일 가는 무기장인이셨지. 그렇습니까? 그럼 무기를 좀 좋은 걸 만들어주세요. 어디 보자. 여기쯤일 텐데. 여기 와놓고 무슨 소리 하는 거죠? 예, 찾았네. 이걸 평생 어디에 쓰나 했는데 결국 쓰게 되는구만. 역시 대장장이님, 저에게 좋은 무기를 쓰잘데기 없는 칼들을 주는구만. 이거야말로 진정한 나무검 팩토리의 예, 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할아버지가 평생 맞춰 만든 역작들 숏 소드라네. 어, 숏 소드요? 에헤, 좀 불편하네요. 전 롱 소드 좋아하는데. 예, 제가 롱이기 때문에 마음껏 쓰도록 하게. 하하하하. 알겠습니다. 자, 마을. 어, 바로 그냥 던전 들어가 보죠. 예. 뭐 굳이 더 볼 거 있나? 어. 마, 어디로 가면 되는데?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저기 빨간 색깔인데 저기로 가야 되나봐. 허언증이라뇨. 아, 이거 마을에서도 이거 한 개밖에 못 써? 어, 들어가졌다. 두드러 패러 간다. 던전으로 빨려 들어가는 중입니다. 일 층 지하 감옥. 뭐야, C가 맵이라 했나? 탭이 맵이랬지. 탭을 보면은 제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뭐야, 내 칼 이거밖에 없어? 아니, 아까 그 칼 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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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임이구나. 아, 오케이. 어, 뭐야, 왜 피가 달아? 아, 거리 계산도 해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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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어, 어, 야. 아니, 아, 이거, 아, 아, 튜토리얼이에요, 여러분들. 예. 아, 지금 맞아도 된대. 예. 튜토리얼이래. 아, 어쩐지, 어. 이거 뭐야. 호레리카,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호레리카라고 합니다. 낭만을 책에, 어, 아. 음식을 대접하고 있다는데? 어허, 음식점. 고유 효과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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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체력 회복 이런 게 있네. 아. 아, 튜토 다 지났다고? 아, 맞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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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 일 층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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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 여기가 일 층이라고 합니다. <laughs> 잠깐만, C 눌러서, 아니다, V키였지. 자, 루이 먹고. 아, 이런 거 아이템을 다 껴야 되네. 초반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아, F. 마, 먹어! 이 층. 아, 뭐야, 이거 층수 바로 넘어가지는데, 그냥? 갑시다. 참고로 삼 층이 보스야? 아, 오케이.
와, 큰 놈이다. 얘 패턴 뭐야? 오케이, 크게 크게 휘두르는구만. 이거 몬스터들이 종류가 많은 것 같으니까 일단 무기 먹어주고. 오케이, 그레이트 소드. 자, 일 번이랑 바꿔주고요. 왜 안 바꿔줘? 빼, 빼, 껴. 그 다음에 껴. 오케이. 자, 일 번에다가 해주고. 저것도 잡아야 되나? 아, 죽이는 거 아니네. 자, 넘어가 봅시다. 왜 내려감? 맵 다 돌고 안 가면 힘들다고? 아, 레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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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아, 여기서 아이템 구하면서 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잡아주고요. 자, F. 아, 오케이. 어떤 게임인지 다 이해했어. 끝났다. 오케이. 음식점에 빨리 가서 허기지게 한 다음에 템을 먹어야 된다고? 오케이. 뭐야? 내 미래 와이프구만. F. 밀리 안녕하세요. 저는 근처 마을에서 상점 운영하는 밀리아라고 합니다. 모험가이셨군요. 외부 여기로 빨려 들어오신 분인가요? 그렇군요. 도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오케이, 밀리아를 구하셨습니다. 좋았어. 쟤랑 나중에 결혼해야겠다. 오케이, 깔끔해. 가자. 그 발언 왜 왜 왜 왜 왜 왜? 오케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laughs> 아니 왜 맨날 뭐 발언이래? 저 음식 먹고 가세요. 음식은 어디서 먹어요, 여러분들? 음식점 여기 없어. 오른쪽으로 가자. 아, 찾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부셔지고요. 어, 야야야야! 활쏘 타이밍, 오케이. 아, 야, 야, 야! 개사기네! 야, 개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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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녀석 패턴. 오케이, 알았다. 어, 레벨이 레벨 삼, 레벨 사, 레벨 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아, 쟤는 저런 패턴이었구만. 저 패턴을 내가 앞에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 생각한다. 아, 율포드, 어허. 음, 한가하게 낮잠을 자고 있을 땐가. 아, 그게 아니고 제가 한번 뒤졌다 왔거든. 어, 음, 몬스터들에게 당해 정신이 잃었더니 이곳에 쓰러져 있었다고? 아, 말했네. 자네가 낮잠 잘 동안 동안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변명 필요 없다네. 어서 가서 주민들을 구해주게. 이 아저씨 되게 냉혹하네. 스탯이 있다고? 스탯 어떻게 찍어? 일 층에서 사람을 찾아야 된다고? 아, 일 층을 일 층 가서 잡아야 돼? 오케이. 그 보스 갔다 오자. 오케이. 아직 안 나왔대. 일 층을 다 돌아야 되나봐. 오케이. 야, 스탯 찍으러 간다. 형 레벨 오다. 오케이. 이 뭐야? 아, 이 자식. 내 전, 아니야. 자, 카블로비나. 자네 모험가인가? 아, 이 사람이 그거가 보네. 아, 오케이. 구출했습니다. 이게 그 스탯 주는 사람인가봐요. 아, 오케이. 율포드에게 건물 건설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훈련장, 모험가의 능력치를 훈련할 수 있습니다. 상점. 둘 다 지으래. 오케이. 건설. 자, 훈련장 건설하고요. 자, 카블로비가 운영하게 될 훈련장입니다. 당신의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나가기. 새로운 아이템이 던전에 등장합니다. 자, 상점 건설해주고요. 예. 아, 등장한다였네. 아, 상점 알겠습니다. 자, 자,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아, 뭐 이런 아이템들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좋아요. 일단 제 능력치를 올리게 해주세요. 당신인가요? 아니군요. 어, 마을에 사람들 많아졌다.
뭐야, 이 사람한테 맞나? 자네 알꾼 훈련할 텐가? 아, 이걸 지어야 되네. 훈련장. 오, 이런 게 있네. 훈련. 점프를 할 때마다 공격력 주의에 팔. 우와! 이거 찍으면 된다고? 신속, 신속이 가장 좋다고? 이 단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공격속도 십 퍼센트 상승. 대시 도중 무적이 됩니다. 신속 찍으라고? 상남자 특 다 찍는다. 예, 가자. 상남자 특이죠. 예. 바로 올 신속 찍습니다. 가자. 가자. 음. 상남자 특. 모든 특성 다 꼬라박는다. 가자. 개빠르다. 개빠르다. 덤벼라. 야, 세 칸 됐다! 야, 인속, 야, 세 칸 됐다. 야, 이제 잡을만 하지 않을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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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열 초반인데 잘하시네. <laughs> 정말요? <laughs> 아, 칭찬하지 마요. 맞았잖아요. 아, 뭐야, 뭐, 뭐야, 뭐야, 뭔데 바닥에 뭐 나와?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아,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저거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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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냐, 저거. 야, 저 바다에 가니까 피가 달아. 저거, 여러분, 저거 조심해야 돼요. 예. 바닥 형님, 생김새도 봐야 되네. 어. 덤벼, 덤벼, 덤벼. 자식아, 건방진 자식아, 어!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 어, 까불고 있어. 오케이. 자, 피해주면서, 자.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체력 회복해주고. 어, 야, 이거 부메랑 아까 좋다며! 야, 왜 안 맞아? 아, 젠장. 어, 야! 아, 까비! 아, 까비! 아! 안 돼! 야, 칼 쓰자. 아, 여러분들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칼을 씁시다. 예. 아니, 안녕하세요. 어떤 요리를 드시러 오셨나요? 아, 저는요, 일단은, 어, 위력, 예, 토마토 수프 먹어주고, 그 다음에, 어, 근데 이거 체력 회복 하나 먹어야 되지 않을까? 초콜릿 쿠키? 그래, 회복하자, 회복. 어, 회복이 중요한 것 같아. 자, 회복하고, 그 다음에, 검? 검이나? 오케이, 가자. 아, 뭐야, 삼 층. 아, 아니네. 뭐야, 바로 보스 아닌데? 에, 뭐야, 바로 보스 아니네. 아, 보스 맞네. 오케이. 자, 보스. 야, 벨리야! 감옥의 숨은 자기 더러운 샌즈! 아, 이거 내가 패턴을 잘못했다, 방금. 잠깐만. 아, 두 번 눌렀어야 되는데. 아, 아, 맞았다. 오케이, 안 맞았다. 와, 깼다! 와, 뒤지는 줄 알았는데. 와! 와, 깼다. 와, 개세네. 와, 회복해, 이 자식아. 오케이. 와, 깼다. 새로운 아이템 던전에 등장합니다. 해골왕의 대검. 나이스. 야, 이거 몇 층마다 보스 있냐, 이거? 아, 잘한 거야? <laughs> 아, 삼 층마다 나와? 오케이. 혹한지대. 야, 이제 몬스터도 좀 색, 색다른 거 나올 것 같은데. F 반갑다. 좋은 것들을 가져왔다. 자, 육천구백 원이 있거든요? 삼 초가 모든 공격을 막습니다. 와, 우진다.
오!
오, 뭐 날린다, 날린다. 폭탄이 지지가 빠바방! <laughs> 나약한 놈들. 자, 여기서 출발, 이거 버프 한번 쓰고 가자. 버프를 한번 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이걸로 갑시다. 야, 범위 진짜 크긴 하다. 나 이거 얼음술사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거 가시 날리잖아. 어. 오케이. 나이스! 깔끔하고! 이게 오른쪽 위로만 무조건 쏘는구만. 오케이. 에헤이, 개사기 칼! <laughs> 아, 야, 이거 개사기! 아, 통과가 안 되는구나, 까비. 오케이. 야, 이거 개사기 칼 재밌다. <laughs> 야, 미친, 말도 안 되는 범위 봐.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다 돈 것 같죠? 다 돈 것 같고. 오케이, 올라가자! 가자! 보스 세네랑 방패끼라고? 이거 어디서 보던 장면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뭐야, 이거! 가시 나오잖아! 이거 가시 아니야, 이거? 아, 가시자! 아, 젠장! 아, 다 가시야, 젠장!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아! 아! 아, 뭐, 저 땅이 어딨어! 아니, 먹고 싶게 만들어놔놓고, 어허, 이거 참. <laughs> 아니, 뭐 나올라, 뭐, 어, 야, 토도독! 토도독! 아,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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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맞은 거야? 오케이, 꺼져. 건방진 놈. 덤벼라. 나 여기 있다. 야, 이게 원거리 개사기인 것 같아. 아, 이게, 이게, 이게 짱이다. 어. 세대가 무조건 짱이야, 이 자식아. 따다다다, 이 자식아. 오케이. 저 위에 뭐가 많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원큐 내주고. 야, 그러냐? 야, 그러냐? 야, 그러냐? 야, 그러냐? 야, 그러냐? 여러분들 맞다! 여러분들 내가 하나 알려줄까요? 황소가 여러분들 빨간 색깔에, 어, 그, 뭐야, 그 화나가지고 달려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그거 다 사실 속설인 거 알아요? 황소는 여러분들 움직이는 거에, 예, 빡찹니다. 나 황소가 빨간 색깔에만 미친듯이 달려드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그냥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움직이는 거에 달려드는 거더라고. 예. 알아요? 아, 음... 알아? 음... 그래? 음... 아이템 획득 백금개. 음... 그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음? 야, 이거 모르는데, 야, 니가 너희들이 그렇게 치면은, 야, 다른 사람들이 채팅을 못 치잖아. 몰랐던 사람들이. 어. 야, 모르는 사람 있을 수도 있지. 어. 여기 아는 척 분명 숨어 있어. 야, 흑장미 칼 뭐야? 좀 세 보이는데? 아, 근데 츠바이핸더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츠바이핸더 끼면 되겠죠? 이거 한번 팔까? 이천삼백 원? 오, 개비싸다. 와, 방패가 두 개네. 방패가 두 개지요. 오케이, 팔아주고.
하, 이거 음식, 음식을 이거 회복 한번 해야 되는데. 하하, 어떡하냐. 자, 이십인데 이거 먹을게요 그냥. 예, 이거 보스 깨보려면 보스 패턴을 봐야 되기 때문에 가야 돼. 간다. 덤벼라. 야, 이거 보스 뭘로 잡아야 되냐? 야, 여러분들 잠깐만. 야, 보스템 뭘로 갈까? 여러분들 보스템 뭘로 가? 이거 별로, 이건 별로인 것 같아. 어, 글라디우스에 이걸로 갈까? 세네가 좋아? 오케이, 세네로 가자. 아, 이거 뭐, 뭐야, 뭐야, 뭐야. 니플헤임. 귀여워. 얼음 마녀. 자, 모를 때는 여러분들, 네, 얼음을 키고 싸우세요. 이걸 쏘는 게 아닌가 봐. 뭐야? 저걸 맞추는 건가 보네. 좋아. 자, 패턴 보면서. 야, 어려워. 야, 어려워. 와, 깼다! 와, 개어렵다. 와, 와, 죄송합니다. 말 못하면서 깼어요. 와, 야, 진짜 빡셌어. 와, 말 안 해, 말, 말, 말했으면 죽었을 것 같아. 와, 깼다. 와, 다행이다. 어, 이거 집중 안 해서 못 깼겠다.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육 층 클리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개 많이 피했다. 와, 와, 잘했다. 아하, 갑중력! 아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킬은, 아, 스킬 쓰면 데미지 공격을 못 해가지고 안 썼어요. 예. 와, 언다인 보는 줄 알았다, 진짜. 와, 나이스! 와, 이 보스 처음인데, 그니까. 야, 첫 보스인데 뭔가 패턴을 다 알겠어서. 처음에 저거 얼음 때리게 하더라고. 보스를 때려봤는데, 아까 내가 때려봤잖아, 왼쪽에. 근데 안 죽더라고. 보니까 저걸 때리고 나서야 이제 기절이 뜨길래 내가 크리티컬 떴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패턴 다음에 푹 때려지는 거 알고 저걸 때리면서, 그리고 빨간 줄이 생길 때마다 공격 오는 패턴을 바로 알아버렸지. 예. 와, 좋았다. 상점. 난 뭐 이런 템밖에 없냐. 어. 별로야? 오케이, 별로구나. 오케이, 가자. 오! 오! 야, 이거 잠깐만! 야, 위자드 편이네. 어, 제작자님 오버로드 보셨네. 어, 뭐야? 뭔데 이거? 무적써. 뭔지 모를 때 무적써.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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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키스하지 마세요! 감히 나의 처음을 젠장! 이 더러운! 뭔데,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뭐, 뭐 가니까 계속 독데미지 입는데? 뭘까, 이게? 저거, 저게 몬스터라 뜨는데? 아, 이게 몬스터구나. 아! 아, 제가 몬스터네. 아, 아, 젠장! 어, 아싸. 안녕하세요, 예. 제가 힘이 많이 들어서 그런데, 아, 이거 뭐야. 보스 깨도 이거 똑같은 거야? 아, 많이 부족하구만. 야, 이거 뭐야, 이거 몬스터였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몬스터였어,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 라플라시안가? 그, 아, 이 오버로드 춘 자식들.
어, 키스하러 온다. 덤벼, 덤벼! 야, 이거 근데, 이거 기본 무기 맞아? 이거 되게 좋은데? 예. 아닌가? 이거 기본 무기 맞아? 이거 되게 좋은데? 자, 체력 회복 나와라, 체력 회복. 아, 체력 회복 좀 주세요. 돈 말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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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주술사 같은 거 나왔다. 야, 이거 오버로드 본 거 맞네, 이거. 와, 뭐야. 야, 봐봐, 이거 돌격하는 부족. 아, 젠장. 누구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돼지세요? 돼지세요? 오, 오케이. 나이스! 중력이 전설칼 잘 안 뜨네. 아, 원래 이 정도면 전설칼 같은 게 뜨는 거야? 할만한데, 근데? 생각보다? 어. 전설 무기 없어도 할만하긴 해. 아, 야, 근데 저 전설 무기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가자. 오케이. 아, 팔 층에서 제단 여는 거 우선을 하라고. 뭐, 제단 여는 게 팔 층에서 나오나봐요. 가자. 팔 층. 마, 어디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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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로젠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페리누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이곳에선 기도가 닿지 않아요. 저를 마을로 보내주시겠어요? 로젠을 구출했습니다. 오케이, 구출! 나이스! 야, 바로 구출되네. 어. 쟤 먼저, 쟤 먼저, 쟤 먼저. 사정거리 안다. 젠장. 오케이, 잡았다. 됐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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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맵 리딩 하면서. 아, 이게 사정거리가 안 닿았던 게, 아하! 이거 안 맞고 죽인 건데. 아, 아깝다. 야, 이거 안 맞고 죽인 건데, 레알로. 아, 너무 아깝다. 아하, 까비. 아, 이게 내가 여기서 사정거리에 닿는 줄 알았어. 근데 까, 아, 진짜 딱 일 틱으로 안 맞았다. 예. 이제 위력 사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이제 됐으니까 이거 위력 사도 되지 않나? 야, 위력 사자, 이거. 너 어떻게 생각하시? 위력 어떤? 오케이, 위력 사자. 그래, 위력. 꼴깍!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봅시다. 오, 예, 예, 예. 아, 젠장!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나의 처음을 젠장! 니가 두 번째야, 사실, 이제. 어, 야. 아, 제발 그만해! 아! 아, 그만해! 아! 아, 개짜증나! 기분 더러워! 아, 맞은 것도 더러운데, 씨. 아, 저 녀석한테 두 번 당했어. 아! 계열받네. 아! 하필 쟤한테 잡히자. 아! 다 얼추 깼네요. 예. 야, 다음 거 보스인데. 아, 안 돼. 야, 다음 거 보스야. 회복시켜주세요, 회복. 아, 안 돼, 이러지 마. 안 돼, 회복이 안 됐어. 얘들아, 나 죽나봐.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큰일 났는데? 어. 나 피가, 어, 아. 야, 이번, 이번에 죽을 것 같아. 아하, 좀 배가 고파졌으면 좋겠다. 아, 구충. 아, 여러분들 이거 어떤 아이템 끼고 갈까? 석궁? 오케이. 여기 석, 석궁이 좋아? 오케이, 패턴 보자. 아, 서, 패턴 보자. 이게, 투낙. 이거 무적으로 패턴 많이 봐야 돼.
어, 뭐야? 어, 스턴 걸려, 뭐야? 어, 무적, 무적, 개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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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제작! 칼이 더 좋아, 제작! 아, 야, 개빡세, 와! 야, 피가 안 달아! 야, 피가 안 달아! 야, 피가 안 달아! 와! 진짜 더럽게 안 죽네, 진짜. 와! 십오 레벨, 와! 야, 진짜 더럽게 안 죽네. 이게 내가 이동을 할 때도 스턴이 걸려버리네. 와. 야, 전반도 좀 하네. 야. 위력 올렸어야 돼. 맞아, 위력 너무 약해서 그래. 어, 이거 건설 다 해야 된다 했으니까 건설해. 골드 부족하대. 아, 까비. 예. 가자. 잘한 거야? 고마워. 야, 근데 이거 위력 올리는 게 나아? 오케이. 그래, 데미지가 좀 약해. 어. 야, 이게 차이가 많이 난다. 힘 찍은 거랑 안 찍은 거랑. 이거, 어, 이게, 이게 좋은 것 같아. 신속 찍자고? 올 신속? 신속 이십 찍고 분노를 찍어야 된다고? 근데 분노 이거 중요하지 않냐? 데미지가 약한데? 어. 자, 갑시다. 는 개풀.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창 열고요. 예. 자, 우리 재밌게 보신 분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던그리드는 다음 편에 계속. 자, 오늘 어떤 게임인지 좀 알아봤고, 다음 편에는 조금 엔딩 위주로 좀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빠빠.